이십육 검찰직 준비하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드리는 말씀 잘 들으시고 그대로 액션을 취한다면 틀림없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검찰청에서 근무하게 될 겁니다. 먼저 이십오 자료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백사십오 명 뽑았어요. 사천삼백육십오 명이 시험을 봤습니다. 커트라인이잖아. 커트라인은 구십삼 점이에요. 여러분, 커트라인이 구십삼 점이다. 이 말은 어떤 과목이든지 다 구십삼 점을 넘어야 되잖아요. 자, 영어 같은 경우는 몇 점을 받아야 될까요? 여러분, 영어는 쉬운 과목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중삼에서 고일 난이도기 때문에. 몇 점 받으면 될까요? 그렇죠. 만점 받아야 됩니다. 구십오 점 받으면 간당간당해요. 거의 불합입니다. 불합. 만점 받아야 된다니까. 자, 검찰청에서 근무하고 싶어가지고 쌤한테 상담원 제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은 이십육 검찰직 준비하고 있죠. 십일월 십삼일. 그러니까 오늘이 십일월 이십육일이니까 이 주 정도 전에 상담 왔었습니다. 십칠 년도 수능 받고요. 수능에서 사 등급 받았답니다. 자, 과연 이 제자분의 맨 처음 모습은 어떠했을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진단고사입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중일 난이도의 진단고사인데 보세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이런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검찰청에서 근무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내가 만점 만들어줄게. 백 점 만들어줄게. 응? 그래서 그날부로 바로 이제 진하게 인연을 맺었습니다. 일 대일 특별관리에 들어갔는데요. 완전 기초 미친 듯이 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꼼꼼하게. 이거는 완전 기초편 빵꾸 워크북인데요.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 눈에도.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잘하고 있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Today's Quiz라고 매 강의마다 새로운 문장을 통해서 거기에도 접목시켜서 적용할 수 있는지, 진짜 머릿속에 어떤 개념적인 게 박히고 있는지 이걸 테스트하는 겁니다. 다 맞히고 있습니다. 너무 잘하죠? 예. 단어도 이렇게 매일같이 우리 연구실장님한테 테스트 받아가면서, 자, 요렇게 했더니 딱 십일월 이십이일 이날부로 이제 완전기초편 통달 테스트 졸업을 했는데요. 보세요. 다 맞췄습니다. 단 구 일 만에. 단 구 일이죠. 단 구 일 만에 놀라운 실력자로 바뀌었습니다. 완전기초 퍼펙트하게 졸업했어요. 이 완전기초 일곱 시간짜리 강의거든요. 이거 하나 겨우 마스터했는데 보통 우리 제자들 몇 점 나온지 아세요? 국가직 지방직에서 칠십 점, 칠십오 점, 육십오 점 이 근방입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합격 못 하잖아요. 진짜 중요한 게 이제 그 다음 강좌 십삼 시간의 기적입니다. 십삼 시간의 기적. 문장이 어떻게 길고 복잡해지는지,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
요거까지 마스터가 되니까 우리 제자들 보니까 실수만 안 하면 국가직 지방직에서 만점 받았습니다. 실수하면 구십오 점, 구십 점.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검찰직은 무조건 백 점 노려야 된다고 했잖아. 그죠? 백 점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진짜 꼼꼼하게 철저하게 훈련하면 되는 겁니다. 두 달이면 충분합니다. 두 달이면. 그러니까 이 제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가 가기 전에 아마 만점에 도달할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검찰청에서 근무하고 싶은 분들 많을 거예요. 음? 멋지잖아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당장 자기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이대로 가면 영어 만점을 받을 수 있을 건지. 만약에 조금이라도 아니라면 방향전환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부디 합격하셔가지고 멋진 공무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